충남 서천 농업기술센터가 장마기에 고추 탄저병 피해가 확산될 우려가 있다며 철저한 재배 포장의 관리를 당부했습니다. 고추 탄저병은 잦은 강우로 고온다습한 날씨가 지속될 경우 발생하는 병해입니다. 주로 과실에 연녹색의 작은 병반이 생기고 점차 둥근 무늬로 확대돼 움푹 들어가는 궤양 증상이 나타납니다. 올해와 같이 연속 강우가 지속될 경우 병원균 포자가 빗방울에 의해 튀어 쉽게 전염되고 습도가 높아지므로 병 발생에 좋은 조건이 형성됩니다. 농기센터는 고추 탄저병이 한번 발병되면 대처가 어려워 예방 위주의 방제가 중요하다며 연속 강우가 이어지더라도 비가 그친 중간에 방제를 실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등록된 적용약제를 사용하고 농약 안전 사용 지침을 준수해 방제를 진행해야 합니다. 방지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병에 걸린 열매는 발견하는 즉시 제거해 병원균이 주변으로 확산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